하나님이 사람부터 되라. 사람부터 되고 나야 그 다음 말씀이 마음에 들어가요. 한번 볼까요? 그런가 안 그런가? 사람 되면 여러분과 제가 어디 들어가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지요. 사람이 되면 내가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요. 그리스도가 내 속에 들어오지요. 이게 그리스도의 비밀이지요. 이 사 단계 회개지요. 사 단계 회개를 하고 나면 그리스도가 내 속에 들어오면은 내 속에 귀신이 붙어있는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귀신 자리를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이 청소해가 귀신이 떠나가게 만들지요. 그리고 귀신은 떠나가고 내 마음이 깨끗하니까 여기에 이제 말씀이 들어가요. 왜 그러냐? 그리스도하고 예수하고 둘이요 하나요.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 아니요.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 예수하고 그리스도하고는 하나요 하나. 그러니까 어디 그리스도가 나타나면 아, 예수 옆에 있구나. 예수님 나타나면 그리스도가 옆에 있구나. 그러니까 천지 창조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누가 지었다 그래요? 하나님이 지었다 그랬지요. 일 장 일 절엔 그래서 나왔어. 그런데 사람이 되고 보면 그리스도가 같이 지었다고 알아요. 이 그리스도가 같이 지었다는 걸. 그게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 십육 절의 기록이요. 여러분 모르고 또 개소리 할까봐 함부로 하지 말라고 십오 절 십육 절에 기록해 놨어. 그러면 예수하고 그리스도하고 둘이요 하나요. 하나니까 예수도 그 옆에 같이 계시지요. 그러니까 삼위일체가 같이 지었다 이 말이요. 그것도 모르는 게 뭐 수학 푼다고 일, 이, 삼, 사 하고 공 치고 지나가삐니 뭐, 뭐 알아듣는 그런 수준 가지고는 수학 아직 못해요. 이 엄청난 걸 하기 위해서 지금 오셨는데 왜 안 되느냐? 사람 안 되고 성경 보면은 성경 바로 봐요, 거꾸로 봐요? 왜 거꾸로 봅니까? 그래도 밖은 축복이요 저주요. 전부 저주받을 것들이 성경을 보니 저주 안경을 쓴 게 전부 저주의. 그래놓고 성경 보고 성경 연구했대요. 그래놓고 설교 들었다는 개소리를 합니다. 그렇게 하는 기나 듣는 기나 끼리끼리 앉았지. 그래놓고도 모르는 게 이 세상이에요. 그런데 감사한 거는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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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 만분 다행이에요. 이제 그래도 그래도 하다 보면 그래도 그래도 하다 어, 하나님 비밀 맞네. 그래도 비밀 맞네. 이래만 나오면 이제 우리는 똑같아져요. 그때는 대한민국이 세계를 살린다 이 말이요. 그날이 가까이 오고 있다 이 말이요. 이 날이 와요. 아멘이지요.
근데 여기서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먼저 들어오시면서 사 단계 해결하면 깨끗이 청소를 하고, 청소를 하고 나면 예수하고 둘이 아니요 하나니까 예수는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이라 했지요. 그러니까 바로 말씀이 내 속에 들어온다. 이 말씀이 역사가 일어난다 이 말이에요. 이게 믿음이다 이 말이에요. 말씀이 마음에 들어가 있어야 믿음이다. 아멘이지요. 그런데 말씀이 마음에 안 들어가면 머리로 아이큐 혼으로 암기하는 그 개돼지 같은 인간은 예수 죽이는 미친놈이 돼요. 자, 요한복음 팔 장 삼십칠 절 찾아요. 여러분 그렇게 되고도 내가 그런 사람이 됐는가 안 됐는가를 모르고 있는 게 안타깝다 이 말이요. 잘 되고 잘 되고 자손까지 잘 되어 나라의 애국까지 하려고 하셔놓고 분명히 천국도 가고 그러기로 해놔놓고 나도 안 되고 나라의 애국도 못하고 자손에게 복도 못 물려주고 자기도 안 되는 그런 길을 몰라서 가더라도 그건 가서 안 된다 이 말이요. 갈 걸 가야 되지. 여러분이 머리 아이큐를 가지고 성경을 암기하고 있는데 머리 암기하는 사람 좀 이따 보면 미쳐가 정신병원에 가 있어요. 한국서 뭐 이름 난 교회라 해서 이름 난 게 뭐예요? 지옥 가는데 이름 난 게요 뭐예요? 그런 교회 오라 해서가 부흥회를 해줘 봤더니 아이고 자기 교회 뭐 누구가 성경을 달달달달 외우는데 정신병원에 가 기도 좀 해달라. 가보니 그 정신과 의사 말도 걸작이요. 그 교회 잘났다는 성경 달달 외우는 거 저 미쳐가 전부 저 있다고. 성경 달달달달 외우는데 미쳐가 있어. 성경을 머리로 갖다 여으면은 성경 조금 전에 어디로 들어가야 된다 했어요. 그렇게 마음으로 여야지 머리 갖다 여면은 예수 죽이는 미친놈이 되비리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 암송 공부 그런 경연대 그 미친놈들은 하지 정상적인 사람은 아니에요. 그거 하다 전부 미쳐버려요. 그거 하던 것들 보면 정신병원에 들어가 앉았어. 왜 그러냐 이 말이요. 예수 죽일 정도면 자기는 어쨌을까요? 만신창이를 만들어 놓지. 자, 요한복음 팔 장 삼십칠 절. 자, 시작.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속에 있을 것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아멘.
자, 예수님께서 봐요. 어, 저것들 봐라요. 내 말이 지 마음에 들어갈 자리가 없어 너희. 머리로 갖다 주여 놓은 게 날 죽이려고 환자이구나 저것들. 그래서 가짜 교회는 진짜 교회를 그렇게 욕을 합니다.
예수 죽이려고 환장을 하기 때문에. 자, 한 번 더 읽어봐요. 또 거짓말 같지요. 그런데 이게 나다 이 말이에요. 나와 여러분이다 이 말이에요. 자, 시작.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속에 있을 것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아멘.
내 말이 네 마음에는 들어갈 자리가 없어. 그 회개를 안 해놓은 게 들어갈 자리가 없다 이 말이요. 그리스도가 안 들어가놓으니 들어갈 자리가 없어. 그러니 너는 나를 죽이려고 환장을 하는구나. 여러분, 미쳐도 예수 죽이려고 하는 그치 미친 놈이 어디 있어요? 그게 바로 누구가 아니고 나 목사부터 바로 우리들이더라 이 말이요. 응? 그래, 그래 놓고 되길 바래요. 예수 죽이려고 하는 그 미친놈에게 하나님이 아따 그래 네 소원대로 되는 축복권 주겠다. 어디다 줄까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죠. 그러니 여러분이 같은 교회를 다니면서 사람이 안 되고 사람 되면 그래도 아니요 바뀌요. 그래도 아니지요. 그래도 안에 들어가야 돼요. 그래, 그래도 안에 들어가는 길이 어디 있어요? 자, 골로새서 일 장 이십칠 절밖에 없잖아. 그래도 이 비밀밖에 없어요. 그래, 그걸 안 하고 성경을 읽고 공부하고 성경에 대해서 뭐 한다. 그거 맞는 거예요? 틀린 거예요? 이제 아시네. 이제 틀린 걸 알아. 도록 내가 만들어 주마. 요 말씀이요. 마음에 들어오면은. 이 마음에 들어오면은, 말씀이 마음에 들어오면 요거 그런데, 이 말씀이 요 아이큐 혼으로 요리 머리로 갚이리면 예수 죽이려고 하는 놈이 자기는 벌써 죽이고 내 자손도 죽이고 그래 놓고는 예수 죽이려고 덤벼. 그러다 보니 나 죽고 남 죽이고 하려면 교파당을 지어야. 요거는 백 퍼센트 지옥 가는 증거가 교파당이거든. 왜 그러냐? 로마서 이 장 팔 절. 진리 육십육 권 말씀을 안 따라요. 로마서 이 장 팔 절이요. 이게 뭐냐? 이 교파 당진 것들. 절대로 진리 안 따릅니다. 그러면 뭐 하느냐? 교파 당진 것들은 작은 욕심 때문에. 그래, 잠언 십팔 장 일 절. 작은 욕심 때문에 파당을 갈라삐리요. 그런 작은 욕심이라도 욕심이 잉태하면 야고보서 일 장 십사, 십오 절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면 사망이지요. 그렇게 사망길로 가는 이런 짓들을 하는 게 바로 당진 사람들이요.
그러니까 지 이름 내려고 깨마 살살 부리는 거, 요거 꼭 당짓는 자입니다. 근데 시편 오 편 열 절 꼭 깨부리면 백 퍼센트 망한다 요래 나왔어요. 그런데도 망할 짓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래 보고 저 사람 꼭 망한다 저거. 좀 있다 보면 더럽게 망한다 저거. 근데 그런 사람 남이 권면하는 소리 죽어도 안 듣습니다. 밤낮 지만 옳다 그래요. 고집이 세다고. 그 이 절에 잠언 십팔 장 이 절에 딱 그래 놨어. 그러니까 심리학은 성경을 조금만 보면요, 심리학 같은 건 유치해서 못 봐요. 성경엔 다 있는데 여러분 쉽게 말해서 하나님 왜 안 믿으려고 할까요? 나쁜 짓 하려고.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이 절의 기록이에요. 왜 다른 종교 믿으려고 하나? 나쁜 짓 하려고. 이 양심을 살려 사람이 되면 하나님을 반드시 믿게 된다. 그게 히브리서 구 장 십사 절이에요. 그러니까 죽어도 하나님 안 믿으려고 고집하는 것들, 그게 천하 나쁜 짓 할 사람들이다. 그리고 그거 다 가르쳐 주는데도 뭐 심리학 공부할 게 뭐 있어요? 벌써 종교 자유다 하고 니파 내파 만들면 이건 나쁜 짓 하려고 하는 사람이다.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는데 뭐 알아볼 게 뭐 있어요? 오늘 여러분 악을 왜 안 떠날라 하나? 내가 악한 놈일 때 악 안 떠날라 해. 그 자리에서 왜 안 떠나고 밤낮 그 있을라 하나? 잠언 십삼 장 열아홉 절. 네가 악하면 악을 안 떠날라 한다. 내가 나빠서 안 떠나지. 그 분위기가 뭐 어떠고. 아니요. 내가 나빠서 안 떠나. 사람이 되면 사람 길로 바로 간다 그랬어. 오늘 여러분과 제가 지금 잘 되기 위해서 오셨는데 예수 죽이는 사람이 돼가지고는 절대로 잘 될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를 안 죽이면 말씀이 마음에 들어서 역사가 일난다 이 말이에요. 그대로. 이 마음에, 그래서 어느 종교나 마음이 중요하다, 마음이 중요하다. 성경 잠언 사 장 이십삼 절도 마음이 중요하다. 이십삼 절에 마음이 중요하다. 네 마음가짐이 어떠냐? 구포역에서 마음가짐이 서울 가고 싶으나 서울로 가고, 본역으로 가고 싶으냐 본역으로 가고, 해운대 가고 싶나 해운대로 가고. 잠언 이십삼 장 칠 절 네 마음가짐대로 가진다. 그러니까 벌써 거짓말을 하기 시작하고 이러면은 그 사람은 벌써 공의가 없는 사람, 성도가 아닌 사람이 누구냐? 옳고 그른 걸 모르는 사람. 그건 신앙생활에 아니라 했어. 옳고 그른 것만 모를 뿐만 아니라 정직하질 않아. 거기 누구냐? 그 가짜 교인이다. 잠언 이 장 칠, 팔, 구 절의 기록이요. 그렇게 성경을요, 한 천구 절만 이렇게 보고 있어도 저 사람은 어떠나 말씀을 갖다 놓고 이래 보면, 아, 이건 이래 나쁜 사람이라. 저거는 요렇게 있다 망하겠구나. 요건 요렇게 있다 망하겠구나. 다 보이지요.
그렇게 거길 못 가고로 외쳐주는 게 목회자다 이 말이야. 너는 지금 한 발만 더 들어가면 절벽에 떨어져 죽어. 제발 가지 마라, 가지 마라. 이게 목회자의 설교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사람이 되어야 사람을 돕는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세상 종교 사람 되는 길 있어요, 없어요? 이제 아시네. 하나님의 비밀, 그리스도의 비밀이 없는데 어떻게 사람 되는 길이 있어? 없어요. 그렇게 세상에 사람 있어요, 없어요? 어느 철학자 뭐 등불 들고 댕겼다는데 등불 거기 있으니까 들었지 없으면 하는데 사람 없어요. 사람 되는 길은 하나님 비밀로만 돼요. 여러분 잘 됩시다. 지금 오늘도 말씀이 지금 머리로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회개를 안 하면 머리로 들어가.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도 기적이 나는 순종, 이 순종은 시간이 있으니까 뭐 바쁜 시간에 내주 가면 또 바빠서 못할지도 모르니 요 순종 하나만 더 해놓고 갑시다. 요 순종은 지금도 물이 포도주 되는 기적이 일어나요. 근데 여러분 순종을 하려고 이를 깨물고 해도 안 돼요. 왜 안 되느냐? 첫째 사람부터 되고, 사람 되고 나면 사람 된 사람은 그래도 안에 있게 되고, 이 그래도 안에 들어가면 하나님이 새 피조물로 만들고, 새 피조물로 만드는데 재수없는 인간으로 만드느냐? 아니요. 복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 복 있는 사람으로. 그러니까 인간은 복 있는 사람, 복 없는 사람 두 종류다 이 말이요. 그래, 복 있는 사람 만들면은 복 있는 사람이 딱 되면, 그 여러분 이래 보시다가 아, 하나님께서 저 사람 지금 복 없는 사람에게 이렇게 가르쳐 주라 하면 또 이 나와요. 그러니까 언제 뭐가 나올지 나도 몰라요. 그러나 정말로 좋은 게 나오지요. 그러면은 요 순종만 하면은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이, 삼 절에 세계, 한국이 아니고 세계 으뜸이 되게 해주마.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람 되게 해주마. 이 복을 받으려고 오셨다 이 말이요. 이 복을 받으려고 세계 으뜸 되게 해주마. 여러분 세계 으뜸 되게 해준다는 거 이거는 하나님이나 약속할까 딴 사람 못해요. 그런데 여러분 세계 으뜸 되는 명예 얻고 정말로 행복하게 멋있게 살고 싶으면 순종만 하라 이 말이요. 그런데 이 순종을 신명기 이십팔 장을 가지고 하면은 이십팔 장을 달달 외우고 외우고 회개기도를 아무래도 안 나와요. 그러면 이게 어디서 나오느냐? 베드로전서 일 장 이 절에 나와요.
베드로전서 일 장 이 절에 물론 사람 되는 건 십 편 십구 편 칠 절에서 나오고, 이래가 사람 되고 난 다음에 사람이 되고 나면 여러분 사람 됐다고 그리스도 안에 들어갔다고 다 됐느냐? 천만에. 그리스도 안에 들어간 다음에 계속 그리스도 안에 들어간 다음에 예수님 말씀까지 오게 해서 믿음을 선물로 받는 사람 되고, 예수까지 들어오면 믿음이요. 이 고린도서 십삼 장 오 절 기록이요. 그런 믿음을 선물로 받았으면 그것만 가지고 되느냐? 아니요. 믿음을 선물로 받았으면 출발 선순 됐는데 꼬링은 해당 없어. 천국 못 간다 이 말이요. 그렇게 천국 가려면은 지혜까지 얻어야 가는데 그 과정을 이제 가야 되는데 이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서 믿음 선물로 받고 그 다음에 세례 받는 과정을 또 가야 돼요. 그 세례는 물에 빠졌다, 침례다, 세례다, 주둥아리 놀리는 그런 장난이 아니요. 이 세례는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완전히 죽어버리고 그리스도만 사시는 게 세례요. 그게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이고 골로새서 이 장 열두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고 로마서 육 장 사 절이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히 나는 묵사발이 돼 녹아버리고 죽고 그분만 사시는 게 세례인데, 이 세례를 받게 되면 여러분에게 마음에다가 보증을 줍니다. 뭐 보증 주느냐? 귀신 쫓아냈다는 보증으로 성령을 선물로 줍니다. 마음에, 그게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이 절이요. 그 성령을 보증으로 받고 나면 성령 보증 받은 사람만이 이 말씀을 먹게 돼요. 그 성령은 꼭 말씀만 먹습니다. 그러니까 귀신 종교가 어디냐? 귀신 종교 가면 말씀을 많이 안 합니다. 성령이 없어 말씀하는 거 제일 싫어하거든. 성경 많이 하면 짜증을 내고 화를 내요. 그게 가짜입니다. 성경을 많이 하는 데는 가면은 성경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성령이 성령을 먹기 때문에. 이 말씀 먹는 게 바로 믿는 자 속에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때 순종이 나옵니다. 내 마음대로 순종이 나오는 게 아니라 이 순종은 지금도 기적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요번 이 잔치에 여러분과 저 잘 되는 건 하나님의 약속이고, 그래도 안에만 있으면 되게 해준다. 친히 직접 내가 되게 하마. 자, 아버지가 베드로전서 오 장 열 절에 약속했으니 되게 돼 있어요. 그건 누가 되느냐? 갈라디아 삼 장 이십팔 절대로 다 됩니다. 아까 에베소서라디만 에베소서 찾으면 그건 또 딴 게 나와요. 이 여러분이 다 되게 돼 있는데 이 엄청난 복을 예수 죽이는 자가 되면 안 됩니다.
언제 사람 안 되고 말씀을 읽거나 듣거나 하면 예수 죽이는 자가 됩니다. 그래서 교회는 실컷 댕겼다 그러고 성경 구절은 머리로 암송은 한 백 구절까지 해가지고 주둥아리 나불나불나불 했었는데 집구석이나 그 삶이 그 가족이 사업이 엉망진창인 걸 보고 교회에서 봉사는 하지도 아니하고 주둥아리만 나불나불 놀리고 했었는 거 보면 골치 아픈 존재가 많아요. 그게 왜 그래 됐냐? 예수 죽이는 자가 되었기 때문에. 그런 사람 남 다 괜찮은데 자기 혼자 직사합니다. 그런 재앙이 따라다니기 때문에 예수 죽여놓고 자기가 잘 되길 바란다면 언감생심이지요. 말이 안 되는 소리지요. 그러니 여러분과 저는 아하, 내가 지금까지 그렇게 살았구나. 난 예수 안 죽였다. 많이 죽였습니다. 머리로 성경 암송하는 거, 야외 나가가지고 오늘 한 구절 암송해야 밥 준다. 그 사람 예수 다 죽이는 자로 만들어요. 그럼 예수만 죽이느냐? 가족 다 죽입니다. 자녀들 다 죽이요. 그렇게 성경 달달 외우는 건 정신병원에 들어가고 자식까지 전부 다 죽이놓지요. 그런 사람 되지 마시고 이젠 사 단계 회개로 그래도 안에 들어가신 다음 그 안에서 말씀을 잡수실 때, 사람 되고 말씀 볼 때 이 말씀은 역사가 일어난다. 지금도 응답이 임한다. 오늘 이 복 받으러 오셨으니 꼭 그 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이지요. 이건 누구든지 됩니다. 자, 갈라디아 삼 장 이십팔 절. 여러분, 세상에 살다가 이렇게 좋은 시간도 있을까요? 이렇게 좋은 약속 있을까요? 어? 여러분이 성경을 읽어가지고 깨달으려면 정말로 하나님이 깨닫게도 하시겠지만 세월이 얼마나 갈지, 자칫하면 한평생 깨닫도 못하고 끝날지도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은 너 배우러 가는데 누구한테 갔냐? 죄를 제일 많이 회개를 외치는 그 사람한테 가라. 그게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이요. 그러면 죄를 회개 많이 하는 그 목사에게, 그분에게 찾아가면 됩니까? 그거 가지고 하면은 반은 되되 반은 안 된다. 그 다음에는 모든 지혜가 다 있어서 네 소원대로 되게 해주는 그 사람에게 가라. 이 두 가지 가진 사람에게 가면 너 바로 배운다. 그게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 말씀이지 내가 하는 소리가 아니다 이 말이요. 첫째, 회개가 제일 많이 해야 된다.
그 믿음은 어디서 나느냐? 회개 소리 많이 듣는 데서 믿음이 솟는다. 로마서 열 장 십칠 절이에요. 그 회개 소리 한 번도 안 듣는데 믿음이 왔습니다. 야, 이 미친놈아. 회개, 사 단계 회개 들어보도 못한 게 뭐가 어디서 믿음이 와? 어디 곧다고 거짓말하가지고 그런 거 꿀밤 줄라 해도 손이 가치가 없어요. 무슨 소린가 알아들었습니까? 사 단계 회개 없이는 그래서 이 복음하고 아무 상관도 없다. 사 단계 회개 없는 건 저주의 복음이지 복음은 아니다. 그러니까 그래도 비밀 없는 복음은 복음이 아니다. 그건 전부 이방인이고 악신이다. 악신. 하나님이 그렇게 기록했어요. 자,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갈라디아 삼 장 이십팔 절 시작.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주자나 남자나 여자 없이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아멘.
여러분, 나는 여자라서, 나는 너무 이혼을 많이 해서, 나는 술 장사를 너무 오래 하고 더럽게 살아서, 나는 강도라서, 나는 나이가 많아서, 나는 못 배워서, 아니다. 다 된다. 하나님 약속 아멘이요. 그렇게 낙심 말고 요번에 모두 팔자 고쳐보자. 모두 팔자 고쳐보자. 아멘이지요. 모두 돼보자 이 말이요. 예수만 죽이지 마세요. 예수 두 분이 아닙니다. 난 모르게 예수를 많이 죽였네요. 사람 안 되고 이 말씀을 자꾸 먹으려고 덤비니 예수를 막 죽이겠지. 암기하려고 덤볐으니까. 그래놓고도 모르고 있었던 우리 과거. 죄를 놔두고는 나는 잊어버려도 신명기 이십팔 장 스무 절 하나님은 안 잊어버리지요. 철저히 회개하셔서 오늘 새벽 이 시간부터 이전 사람 안 되고 성경 본 것도 회개하고 철저히 회개하셔서 멋있는 인생으로 갑시다. 하나님의 도움으로 새 출발합시다. 하나님의 아들로 능력 다 받고 가자. 아멘.